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면서 새벽기도 시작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에스겔 삼십이 장 오늘은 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에스겔 삼십이 장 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일 절 말씀입니다. 열두째 해 열두째 달 초하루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애굽의 바로 왕에 대하여 슬픈 노래를 불러 그에게 이르라. 너를 여러 나라에서 사자로 생각하였더니 실상은 바다 가운데의 큰 악어라. 강에서 튀어 일어나 발로 물을 휘저어 그 강을 더럽혔도다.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많은 백성의 무리를 거느리고 내 그물을 네 위에 치고 그 그물로 너를 끌어올리로다. 끌어오리로다. 내가 너를 무태버리며 들에 던져 공중의 새들이 네 위에 앉게 할 것이며 온 땅의 짐승이 너를 먹어 배부르게 하리로다. 내가 네 살점을 여러 산에 두며 네 시체를 여러 골짜기에 채울 것이며 네 피로 네 헤엄치는 땅에 물대듯 하여 산에 미치게 하며 그 모든 개천을 채우리로다. 내가 너를 불 끄듯 할 때에 하늘을 가리어 별을 어둡게 하며 해를 구름으로 가리며 달이 빛을 내지 못하게 할 것이며 하늘의 모든 밝은 빛을 내가 네 위에서 어둡게 하여 어둠을 네 땅에 베풀리로다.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네 패망의 소문이 여러 나라 곧 네가 알지 못하는 나라들에 이르게 할 때에 많은 백성의 마음을 번뇌하게 할 것이며 내가 그 많은 백성을 너로 말미암아 놀라게 할 것이며 내가 내 칼이 그들의 왕 앞에서 춤추게 할 때에 그 왕이 너로 말미암아 심히 두려워할 것이며 네가 엎드려지는 날에 그들이 각각 자기 생명을 위하여 무시로 떨리로다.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바벨론 왕의 칼이 네게 오리로다. 나는 네 무리가 용사 곧 모든 나라의 무더운 무서운 자들의 칼에 엎드러지게 할 것이며 그들이 애굽의 교만을 폐하며 그 모든 무리를 멸하리로다. 내가 또 그 모든 짐승을 큰 물가에서 멸하리니 사람의 발이나 짐승의 굽이 다시는 그 물을 흐리지 못할 것임이여 그때에 내가 그 물을 맑게 하여 그 강이 기름같이 흐르게 하리로다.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애굽 땅이 황폐하여 사막이 되게 하여 거기에 풍성한 것이 없게 할 것임이여 그 가운데에 모든 주민을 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그들이 알리라. 이는 슬피 부르는, 부를 노래이니 여러 나라 여자들이 그 이것을 슬피 부름이여 애굽과 그 모든 무리를 위하여 이것을 슬피 부르리로다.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오늘 아침도 우리에게 새날을 허락해 주신 우리 하나님께 찬양과 경배를 올려드리고 오늘 하루가 우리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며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이루어지는 복된 한 날이 되길 원합니다. 오늘 아침도 고요히 주의 은혜를 사모하며 엎드리는 우리 모든 성도들 하나님께서 찾아와 주시고 은혜로 함께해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 말씀은 여섯 번째로 주신 애굽을 향한 하나님의 경고의 메시지입니다. 우리 몸에는 피가 이렇게 흐르죠. 그런데 피가 탁하거나 피가 더러워지면 우리 몸에 적신호가 되는 겁니다. 우리 몸 안에 흐르는 이 피가 탁해지고 더러워질 때 치명적인 질병이 나타나게 되고 언제 어디서 막히게 될지 모르죠. 그래서 보면은 이제 몸을, 우리 몸에 흐르는 이 피를 맑게 하는 뭐 보조식품들이 많이 나오기도 하죠. 이 피가 탁한 것이 이 만병의 근원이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니까 오늘 이 애굽의 모습을 이 절 말씀에 보면 이 악어의 모습으로 소개를 하는데 이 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인자야, 너는 애굽의 바로 왕에 대하여 슬픈 노래를 불러 그에게 이르라. 너를 여러 나라에서 사자로 생각하였더니 실상은 바다 가운데에 큰 악어라. 강에서 튀어 일어나 발로 물을 휘저 그 강을 더럽혔도다. 애굽을 가리켜서 애굽은 바다 가운데 있는 큰 악어라는 거죠. 큰 악어다. 근데 그 악어가 일어나서 발로 물을 막 휘저어서 그 강을 다 더럽혔다는 거예요. 자신의 권력을 이용하여서 재물을 착취하고 백성을 압제하며 평화를 깨뜨리는 애굽의 모습을 상징적으로 표현한 말씀입니다. 십삼 절에 있는 말씀을 보면 내가 또 그 모든 짐승을 큰 물가에서 멸하리니 사람의 발이나 짐승의 굽이 다시는 그 물을 흐리지 못할 것임이여. 이제까지는 사람의 발과 짐승의 굽이 그 물을 막 흐리게 했다는 거죠. 그 물을 막 흐리게 했다. 여기 말하는 사람의 발이나 짐승의 굽은 애굽을 더럽힌 종교 지도자들 혹은 불의의 권력자들을 의미하는 거예요. 자신의 정욕에 끌려서 권력을 남용하는 거죠. 그래서 사회를 다 어지럽게 만들고 영적인 부분을 피폐하게 만드는 사람들입니다. 역사를 보면 역사에도 이런 미꾸라지 같은 존재들이 있죠. 이제까지 흐르는 뭐 역사 속에 이런 사람들 많이 있어요. 최근에 보면 히틀러나 레닌이나 스탈린, 일본의 천황이나 북한의 이, 이 김씨 집안, 김씨 체제들 다 역사의 미꾸라지 같아서 강을 막 흐리게 만들고 뭐 물들을 다 더럽게 만드는 그런 일들을 하는 거죠. 한국 교회 안에도 한국 교회를 더럽히고 물을 흐리게 하는 그런 많은 사상들이 있어요. 최근에 한국 교회가 아주 긴장하고 있는 부분 중에 하나는 동성애 합법화인입니다.
어, 이런 이 동성애를 합법화시키고 인권이라고 하는 이유로 차별을 금지해야 된다. 그래서 이런 아, 운동들이 막 일어나는데, 사실은 이게 영적인 우리의 마음을 혼탁하게 하는 것들이죠. 교회 안에 흘러들어오는 세속화의 물결, 물량주의적인 생각, 교회 지도자들이 귀족화되는 일들, 이거 다 교회를 더럽히고 물을 흐리게 하는 사상들이죠. 오늘 우리 몸 안에 있는 피가 맑아야 건강하고, 탁하고 더러워진 이 피를 깨끗하게 해야 강건해지는 것처럼 이 땅에 흐르는 이 더러운 이 물들, 교회 안에 흐르고 있는 이 더럽게 만드는 이런 일들을 다 맑게 하는 일들을 해야 하지요. 십사 절에 있는 말씀을 보니까 그때에 내가 그 물을 맑게 하여 그 강이 기름같이 흐르게 하리로다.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십사 절 말씀을 보게 되면 그 물을 다시 맑게 하고 다시 강이 깨끗해서 기름같이 쫙 흘러가게 하는 역사를 이루시겠다는 거예요. 저는 우리 하나님의 이 놀라운 역사, 물을 맑게 하시고 강을 다시 살아나게 하시는 귀한 은혜가 우리 교회 안에, 이 나라와 이 민족 가운데, 또 개인적으로는 오늘 우리의 심령 속에 이루어지는 아름다운 역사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특별히 이 애굽에 향해서 이 물을 맑게 하시겠다고 하시는 하나님의 이 말씀은 몇 가지 의미가 있죠. 첫 번째는 바다 가운데에 큰 악어 같은 애굽의 교만을 심판하시겠다는 말씀입니다. 십이 절에 있는 말씀을 보니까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나는 네 무리가 용사 곧 모든 나라의 무서운 자들의 칼에 엎드려지게 할 것이며 그들이 애굽의 교만을 폐하며 그 모든 무리를 멸하리로다. 아멘. 이게 보면 애굽의 교만을 폐하고 애굽의 이 더러운 물들을 맑게 하시는 것은 바로 이 애굽의 교만을 심판하시겠다는 거예요. 오늘 앞에 삼 절에서부터 계속해서 나오는 말씀을 보게 되면 애굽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의 모습이 나오죠. 삼 절에서 육 절까지 말씀을 보면 이 애굽 위에 하나님이 그물을 치고 그 그물로 그 애굽을, 이 악어, 이 바다 가운데 있는 악어 같은 이 애굽을 끄집어 올려서 무트로 올린 다음에 공중의 새들이 그 위에 앉게 하고 땅의 짐승들이 그것을 먹어서 배부르게 하겠다. 그렇게 말씀. 하나님의 심판의 모습이지요.
칠 절과 팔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내가 너를 불 끄듯 할 때에 하늘을 가리어 별을 어둡게 하며 해를 구름으로 가리며 달이 빛을 내지 못하게 할 것이며 하늘의 모든 밝은 빛을 내가 네 위에서 어둡게 하여 어두움을 네 땅에 베, 어두움을 네 땅에 베풀리리로다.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칠 절과 팔 절 말씀을 보게 되면 그 땅에 빛을 다 가리워서 온 땅이 어두움으로 가득하게 하시겠다는 거죠. 애굽의 교만을 심판하는 모습입니다. 십이 절에 있는 말씀 좀 전에 읽었습니다마는 십이 절 말씀을 보게 되면 곧 모든 나라의 무서운 자들의 칼에 엎드려지게 할 것이다. 그것은 곧 바벨론 왕을 통해서 애굽을 징계하시겠다고 하는 말씀이죠. 하나님께서 이 물을 맑게 하기 위해서 바다 가운데 있는 큰 악어 같은 애굽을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안에 이 악어와 같은 존재가 남아있는 한 강은 결코 맑아질 수가 없죠. 강은 늘 더럽혀지게 되고 강물은 늘 흐리게 되어지는. 우리 안에 혹시 이런 악어 같은 존재가 있다면 이걸 빨리 제거해야 돼요. 하나님께서 그물로 그것을 건져내서 그 강에서부터 끌어내서 짐승들에게 다 나눠주겠다. 빛을 다 차단시켜서 다시는 활동하지 못하게 하시겠다. 악어들을 제거하시는 모습이지요. 두 번째는 십사 절 말씀을 보니까 더러워진 물을 맑게 해서 기름같이 흐르게 하시겠다는 거예요. 더러워진 물을 맑게 해서 다시 흐르게 하신다는 것은 몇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는 애굽의 완전한 멸망을 하나님께서 베푸셔서 그 땅이 더 이상 인간의 죄악으로 오염되지 않게 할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더러운 물을 맑게 하신다. 그리고 다시 그 강을 맑게 다시 흐르게 하신다는 것은 애굽의 모든 일들을 다 멸망시키고 애굽의 완전한 멸망으로 인해서 더 이상 인간의 죄악이 오염시키지 못하게 하나님 하시겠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유다의 땅에 죄악이 관영하니까 칠십 년 동안 바벨론 유수 생활을 하게 하죠. 바벨론에 다 포로로 잡혀가서 이스라엘 땅에 더 이상 죄를 지을 수 없게끔 만들어서 칠십 년을 안식해 하시는 것처럼 애굽을 완전히 멸망시킴으로 더 이상 인간의 죄악이 오염되지 못하게 하는 것을 의미한다는 것입니다.
더러워진 물을 맑게 하는 것은 사실은 메시아 시대의 축복이며 종말론적인 평화를 암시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사실 우리가 역사 속에서 이런 일들이 일어나기가 참 쉽지 않아요. 죄로 오염된 인류의 역사를 제하시고 새로운 역사를 열어주시는 메시아 시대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종말론적인 평화를 상징하는 것이기도 하죠. 더러워진 물을 맑게 하는 것은 실존적인 면에서는 날마다 우리 삶 속에 있는 이 더러워진 옷을 씻어내고 깨끗한 은혜의 강수가 흘러가게 하는 하나님의 손길을 의미하기도 하는 거예요. 날마다 우리가 우리의 죄를 자백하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 거룩한 삶, 성화의 삶을 살게 하는 것, 더러워진 물을 맑게 하는 하나님의 역사라고 말씀할 수 있습니다. 역사적으로 보게 되면 애굽의 완전한 멸망을 상징하고 종말론적으로는 메시아의 시대가 도래함으로 이루어질 평화를 말하며, 오늘 우리의 개인적인 실존의 모습에서는 날마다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성화의 길을 걸어가는 것을 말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맑은 물의 역사는 어떻게 일어나게 되는가? 오늘 우리 안에 있는 이 더러워진 이 모습, 더러워지고 흐려진 우리의 삶을 깨끗하게 하는 역사는 어떻게 일어나는가? 성경 말씀을 보게 되면 몇 가지 말씀이 나옵니다. 에스겔 사십칠 장을 보게 되면 성전 문지방에서부터 나오는 물이 있죠. 성전 문지방에서부터 물이 막 흘러서 쭉 가게 돼. 그 물이 닿이는 곳마다 살아나는 역사가 일어나고, 심지어는 사해 바다에 그 물이 닿이면은 죽어가는 그 바다가 다시금 살아나서 풍족한 그런 고기들, 어족들이 막 살아 생겨나게 되고, 물이 닿이는 곳에는 나무들이 살아나고 그 나무가 열매를 맺고 그 잎사귀는 약초가 되는 역사들이 일어나게 된다는 거예요. 성전 문지방에서 흐르는 물, 그래서 우리 말씀이라 그렇게 우리가 생각하기도 하죠. 말씀이다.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를 상징하기도 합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을 맑게 하는, 우리의 삶을 회복케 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한다는 것이죠. 요한복음 칠 장 삼십팔 절 삼십구 절 말씀을 보게 되면 맑은 물의 역사는 성령을 가리키는 거죠. 성령은 우리의 속에, 우리의 배에서부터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게 하죠. 성령은 거룩하게 하는 영으로서 성령이 가는 곳마다 더러운 것들은 물러가고 거룩한 역사들이 나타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맑은 물의 역사는 또 하나는 십자가에서 이루어지죠. 십자가의 능력이죠. 십자가의 능력. 출애굽기 십오 장을 보게 되면 마라의 쓴물이 단물로 바뀌어지는 역사가 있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지시하시는 나무 가지를 마라의 쓴물에 던지니까 그 쓴물이 변하여 단물이 되게 되죠. 단물이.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능력은 오늘 우리 안에 있는 이 더러운 이 오수 같은 우리의 심령의 물을 맑게 생명의 물로 바꿔주시는 능력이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이 맑은 물의 놀라운 역사들이 일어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그 말씀을 붙들고 말씀이 우리 안에 새, 새겨질 적마다 우리의 심령이 새로워지고 맑아지는 역사, 성령이 우리 안에 기름 붓듯 부어짐으로 성령이 다니는 곳곳마다 거룩해지는 역사, 십자가에서 흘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혈이 우리의 쓴물을 단물로 바꾸어 주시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더러운 물은요, 아무리 퍼내도요 냄새가 나죠. 더러운 물을 뭐 퍼낸다고 없어지냐면 그냥 냄새들이 막 있잖아요. 또 그 물을 다 퍼낼 수도 없어요. 더러운 물들은요, 깨끗한 물이 들어가고 새로운 물들이 들어가고 그 안에 흘러 들어가야 이게 다 빠져나가게 되는 거죠. 여러분, 오늘 우리 안에 온갖 더러운 오수들이 있어요. 이 땅에 온갖 영적인 오수들, 더러운 물들이 가득한데 이곳에 그리스도의 보혈이 흘러가고 성령의 생수 같은 역사가 흘러가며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이 흘러 들어올 때 우리 안에 맑은 물의 역사들이 일어나고 더러워진 강이 깨끗해지며 흐려졌던 물들이 맑아지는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하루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 성령의 생수 같은 은혜가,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계속해서 흘러 들어오므로 우리 안에 있는 이 더러워진 모든 물들이, 흐려졌던 이 물들이 다 지나가서 깨끗해지고 영적으로 살아나고 회복이 되고 강건해져가는 아름다운 역사가 우리 심령 속에, 우리 교회 안에, 그리고 이 나라와 이 민족 가운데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자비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지난밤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저희들을 편히 쉬게 하시고 오늘 우리에게 생명과 호흡을 여전하게 하여 주시며 이 한날을 허락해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맞이하는 이 한날이 하나님 앞에서 참 복된 한날이 되며 하나님을 영화롭게 해드리는 하나님 귀한 한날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바다 가운데에 악어 같은 애굽, 가는 곳마다 물들을 다 더럽게 만들고 흐리게 만들고 하나님 온통 혼탁해 만드는 하나님 이런 모습들을 하나님 봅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 안에도 이런 악어 같은 존재가 있어 우리의 영혼이 혼탁해지고 오늘 이 시대에 하나님 이런 악어 같은 존재들, 이 애굽과 같은 이 악어들이 하나님 존재해서 하나님 사람들의 생각을 혼탁하게, 이 시대의 정신을 혼탁하게 만드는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원하옵기는 오늘 주신 말씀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 성령님의 생수 같은 은혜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심령 속에, 우리 교회 안에, 이 나라와 이 민족 속에 흘러들어오게 하여 주셔서 더러운 오수들이 다 빠져나가게 하여 주옵시고 깨끗하고 정결하고 거룩하고 살아있는 생수의 역사들이 하나님 일어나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주의 은혜를 사모합니다. 하나님 예명교회를 사랑하시고 택하신 귀한 백성들, 또 세우신 귀한 종들 주신 사명 잘 감당하며 어려운 시기입니다. 하나님 정말 하나님 우리 믿음 지켜가기도 하나님 버거운 시기지만 우리 하나님 주시는 귀한 은혜로 오늘도 우리의 영이 살아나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모습으로 주 앞에서는 오늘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간구하는 모든 기도들마다 하나님 응답하시고 은혜 주시기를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주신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 계속해서 기도하도록 합니다. 오늘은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는데 우리 교회에 불러주신 우리 모든 성도들과 특별히 세우신 귀한 일꾼들, 하나님께서 부르신 귀한 청지기들 주신 사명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 교역자로부터 시작해서 우리 장로님, 안수집사님, 권사님, 우리 중직들과 또 재직들, 청년들, 또 구역장님들과 교사들, 하나님께서 주신 귀한 사명에서는 모든 식구들이 하나님의 뜻을 잘 이룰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 같이 함께 기도하고 개인적인 기도 제목들 주님께 올려드리도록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